고양성 감정기질의 성향 간 관계 분석, 행복한 브레인. 고양성 감정기질의 성향 간 관계 분석. 고양성 감정기질은 단일한 성격 유형이 아니라 여러 정서적 행동적 성향이 복합적으로 결합된 감정기질 군집입니다. 이 기질 내 성향들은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으며 각 요소의 강도와 조합 방식에 따라 개인의 성격 및 대인관계 양상이 달라집니다. 일. 핵심 성향 여섯 가지. 일. 외향성, 사람과의 접촉에서 에너지를 얻고 사회적 자극에 민감. 이. 정서 반응성, 기쁨, 슬픔, 감동 등의 감정을 강하게 느끼며 쉽게 표현. 삼. 공감성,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정서적으로 연결됨. 사. 낙천성, 긍정적 해석과 기대 중심의 사고 경향. 오. 활력 추구, 활동적이고 새로운 자극을 즐기며 정적인 환경의 지루함을 느낌. 육. 감정 전염성, 자신의 감정이 타인에게 쉽게 전달되며 분위기를 주도함. 이. 성향 간 관계 분석, 외향성 활력 추구, 함께 상승할수록 에너지 과잉 및 자극 중독 가능성 증가. 정서 반응성, 공감성, 공감 능력이 높은 사람은 감정 반응도 풍부하고 섬세. 낙천성 감정 전염성, 긍정 에너지가 주변 사람에게 강하게 퍼지는 구조. 정서 반응성 감정 전염성, 감정이 지나치게 주변에 전이되어 감정 피로 유발 가능성. 공감성 낙천성, 타인의 부정 감정에도 낙관적 조율을 시도하는 특성. 활력 추구 감정 전염성, 에너지의 흐름이 크고 빠르며 분위기 메이커 역할 강화. 삼. 시너지와 부조화 가능성, 각 성향 조합이 어떤 긍정적 효과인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반대로 어떤 갈등이나 소진을 일으킬 수 있는지 명확하게 구분해 정리하였습니다. 일. 외향성과 낙천성, 시너지 효과, 활기찬 분위기 조성, 낙관적 리더십, 도전정신 강화, 부조화 우려, 현실 회피 경향, 감정의 깊이나 내적 성찰 부족. 이. 공감성과 정서 반응성, 시너지 효과, 섬세한 정서적 교류, 타인 고통에 대한 민감한 공감, 부조화 우려, 감정적 피로와 번아웃, 경계 설정의 어려움. 삼. 활력 추구와 감정 전염성, 시너지 효과, 유쾌한 분위기 주도, 창의성과 흥미 유발, 부조화 우려, 에너지 과잉 상태 지속, 주변 사람의 피로감 유발. 아. 낙천성과 정서 반응성, 시너지 효과, 밝고 감성적인 표현력, 긍정 정서의 강화, 부조화 우려, 부정적 상황에서의 회복력 저하, 현실적인 문제 직면 회피. 외향성과 공감성, 시너지 효과, 대인관계에서 신뢰 형성, 따뜻하고 활발한 소통, 부조화 우려, 과잉 배려로 자기감정 소모, 타인에 대한 감정 과잉 반응. 사. 뇌기반 메커니즘 요약, 도파민 시스템 활성, 외향성, 활력 추구, 낙천성의 관여, 보상 예측 시스템, 편도체의 반응성, 정서 반응성과 공감성의 영향, 감정인지 및 반응, 전전두엽의 조절 기능, 감정 전염성의 조절과 충동 통제, 거울 뉴런 시스템, 공감성과 감정 전파의 기초신경 메커니즘. 결론. 고양성 감정기질은 자극에 대한 민감성, 긍정 반응성, 사회적 에너지 전파력이 함께 작용하는 복합적인 기질입니다. 각 성향의 조합에 따라 리더십, 창의성, 공감력 혹은 번아웃 민감도가 달라지므로 개인의 뇌기질 기반 감정 프로파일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